프리코네하고 롤토체스가 합쳐진 프리코네 그랜드!
今飛び込ん
<laughs> 이번에 새로 나왔거든? 어.
動き出した夢の下
야, 이거 어제 잠깐 해봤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어, 오늘, 오늘을 위해서 잠깐 그 예행 연습을 해봤는데 프리코네 그랜드 마스터즈입니다. 그랜드마스터즈. 광고 아니고요. 어, 친구가 야, 너 프리코네 그랜드마스터즈 해봄? 해가지고 어제 한 판만 잠깐 예행 연습 해봤다가 한 판 해보고 정신 나간 줄 알았어.
こ ちら の世界でも、主こ ちらでは一緒にバト、主様。
진짜 롤토체스하고 완전 똑같아. 자, 리더 선택을 눌러보세요.
リーダーどこまでもこちらで主様。
아, 꼬꼬로가 나왔네.
なんだかこう迷ったらま ずは
자, 이래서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게임 방식은 간단합니다. 이제 동료들과 합류를 목표로 하는 돼지돼지는 전투필드로 떠났다 하면서 이런 뭐 기본적인 스토리들도 볼 수 있습니다.
今回もまたと き っと会えますよ。元気出していきましょう、ココ
그래서 겁먹은 캬루와 싸우게 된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앞에 유저들이죠. 그리고 뒤에는 컴퓨터들이 이제 추가로 채워지는 것 같더라고. 이렇게 띵띵띵 해서 매칭이 완료가 되면은 다 함께 매칭장으로 떠납니다. 게임 방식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설명드릴 수 있죠. 아주 간단합니다.
始めましょう。
자, 시작이 되면은 처음에 다른 플레이들을 기다렸다가 픽업으로 시작을 됩니다.
準備はよ ろしゅうすか。
카오리하고 미코토 이런 애들이 spec up이 돼 있다라는 얘기고, 처음에 캐릭터 고르는 식으로 이렇게 다섯 개를 먼저 줘요.
みやことプリンにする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 사라 그거지. 이런 식으로 뭐 노조미 뭐 이런 애들 보면은 마방 이런 거 있고, 여기 유니 이런 애들은 뭐 이제 피 힐러 이런 느낌이고, 그래서 앞쪽에다 이렇게 놓고, 자, 어때?
な。頑張 れそ
롤토체스야. <laughs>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게임과 비슷합니다. 음, 보시다시피 보이지? 이렇게 스킬. 근데 모션 자체가 막 엄청 그렇게 부드럽진 않아. 여기에 보면은 지금 제가 있는 자리에 이제 장비 이런 것도 있거든요.
う。ま だまだ伸び 盛りです。
음. 자, 여기 왼쪽 위에 장비창 보이죠? 푸름이 이렇게 꼭 사고, 그 다음에 마츠리 같은 경우에는 이거 원거리 같은 그런 쪽이고, 그 다음에 모니카는 이제 공속 쪽, 뭐 이런 느낌?
準備は万全だ。
피씨판 나오면은 나쁘지 않을 수도 있죠. 이런 식으로 장비 같은 거 눌러보면은 스킬 방어력과 스킬에 의한 데미지 감소 이런 것들도 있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일반적인 게임 이런 패, 회복, 크리티컬 공격으로 입은 데미지를 영으로 만든다, 뭐 이런 것들, 탱커용 템들.
まだまだ伸び盛りです。
음. 의외로 되게 프리코네 같은 거 재밌게 하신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 괜찮더라고.
すみません。
전 재밌게 했습니다. 재밌게 했는데, 아, 이, 그 뭔가 <laughs> 뭔가 아쉽다면 아쉽고 괜찮다면 괜찮고 미묘하긴 해 좀. 음.
이런 느낌? 자, 이런 식으로 돼 있더라고요. 장비를 껴줘야 되는데 스킬 방어력, 크리티컬 데미지 방어력, 공격력 바로바로 이렇게 껴주고, 장비 껴주고 나면은 이제 여기 우측에 보면은 스피넬이라는 애랑 싸우게 되죠. 이런 식으로 저쪽도 이성 하나 만들어서 왔는데 우리 쪽도 이성이 있고, 단지 우리가 이제 탱커 라인이어가지고 저쪽보다 좀 더, 저쪽은 탱커 탱커 탱커인데 우리는 딜 하나 탱커 둘이어가지고 이제 싸우는데 우리가 밀리네? 뭐야, 왜 이렇게 세? 어? 근데 약간 조금 뭔가 살짝 아쉬운 듯 부자연스러운 듯한 모션이 좀 있긴 한데 또 보면은 깔끔하기도 하거든요. 음. 시너지 같은 개념은 여기 왼쪽 위에 있습니다. 탱커 세 개면 방어력 팔십, 헌터는 삼 회 공격할 때마다 랜덤 데미지, 공격력 증가가 있고, 이거 링크, 이렇게 회복이다 이런 것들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돼 있어요. 그래서 코코로 같은 애들도 있고 해서 이런 애들 이렇게 뒤에다가 배치해가지고 쓸 수도 있고, 음.
参り ましょう、主様。
여기서 이제 내가 좀 더 강하게 가고 싶으면은 엎쳐가지고 뒤에다가 캐릭터를 놓는 방식도 있고, 예를 들면 이렇게 엎쳐가지고 뒤에다가 이렇게 놓으면 시너지가 들어오죠.
まだまだ伸び盛り で
여기 공격력 증가 시너지가 있고, 이거 팔 거 판 다음에 장비 들어온 걸로 이 장비를 다시 끼워주면 되겠죠. 그럼 우리 코코로한테 장비를 껴주면 다음 라운드부터 적용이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약간 딜러 쪽은 이 열에서 때릴 수 있고, 앞에 있는 탱커들이 탱킹하면서 열심히 이렇게 싸우는 식으로
す。主様のため、共に戦い ましょう。
버프 받으면서 싸우고, 코코로는 전체의 이제 공격력 버프 이런 식. 음.
そこです。
어떻게 보면 진짜 그 롤체 느낌이 나는 게 아니라, 어 사실 롤토체스도 처음에는 오토체스가 먼저 유행을 했던 거잖아. 그 오토체스 도타에서 유행하다가 이게 이제 롤체가 나와서 롤체가 더 유명해진 케이스인데, 그것처럼 프리코네에서도 이제 이런 식의 게임이 나온 거죠.
プリンを食べたら強くなった気がします。
<laughs> 이거 이렇게 보스전 나오면은 노래도 웅장해요. 중간중간에 크립전도 있고 이런 식으로 싸워서 할 수 있고, 이번에 지금 spec up이 되고 있는 애들, 자경단 애들이 이렇게 올라가 있다. 프리코네라는 게임 자체 모바일 게임을 오래전부터 해오거나 꾸준히 해왔거나 해본 적이 있거나 재미를 느꼈던 사람들이라면은 거기에 나왔던 캐릭터를 데리고 지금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니까 나쁘지 않다라는 거예요. 방어력 음, 나쁘지 않더라고 진짜로. 미리미리 낄 수 있는 건 껴주고, 스킬 데미지, 스킬 데미지를 줄 거면 스킬 데미지계를 써야 돼. 얘는 버퍼들이어가지고 이거 어제 한 판만 해봤는데 묘하더라고요.
あ、感謝する。ま だまだ伸び盛り です。
업 한번 치고 마호 힐러로 기용하고 그 다음에 빠지고 법사 채용하고 팔고 스킬 데미지 넣어주고 코코로 하나 넣어주고 유닛 같은 것도 여기서 reroll 칠 수 있어요. Reroll 칠 수 있고 해서 이런 식으로 가져가면은 시너지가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 처음엔. 근데 시너지가 전부는 아니더라고. 자, 힐러 같은 경우에는 나는 힐링량이 늘어나거나 뭐 마법 데미지가 늘어나거나 이런 줄 알았거든. 근데 아군 전체가 통상 공격으로 데미지를 입히면은 피회복, 흡혈이더라고요. 자, 요런 느낌. 당연히 데미지 줄 때마다 피 차는 양이 꽤 큽니다. 왜냐면 데미지가 지금 삼십 가까이 들어오고 이렇게 들어오는데 내가 때렸을 때 들어오는 힐량이 막 이십 맷, 삼십 맷 이러기 때문에 되게 크다.
皆様、精 霊の加護を。 あらららら。
거기에 당연히 이런 코코로 버프 같은 것까지 포함하면은 훨씬 여유있게 싸우죠.
やります。
그래가지고 어제 잠깐 그냥 맛만 봤는데 어 이런 게임도 있다 이런 느낌. 모바일 게임으로 나왔는데 지금은 정식이 아니라 잠깐 베타 테스트 중이다라고 얘기를 들은 것 같고, 음 나중에 뭐 피씨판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러면 괜찮을 것 같아. 지금은 약간 그 엘디 플레이어로 하고 있어가지고 모션이 조금 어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만우절 기념으로 나왔다고? 아?
操作がはかどるよ。
<laughs> 그런 거였어?
まだまだ伸び盛りです。
카스미? 미미가 세긴 겁나 세던데. 당근으로 어제 픽업 했는데 다 때려잡던데.
操作の邪魔だよ。よっしゃ。
당근이 너무 세서 놀랬잖아.
なんとかしなきゃ。この謎が解けるかい？
主様のため、共に戦いま しょう。
어디 보자. 이 친구 스킬이 뭐니? 랜덤으로 적 하나한테 데미지를 입히고 공격 속도를 감소시킨다.
操作の邪魔だよ。
안나.
それ。
충격파를 쏴서 적 전체에게 데미지를 입힌다.
皆様、精霊の加護を。
오.
と読めてやるな。
이야, 뭐야, 연승 중인데? 마법사 시너지가 스킬 데미지 오십 퍼센트 증가. 어우, 야, 오십 퍼센트면 엄청 큰데? 자, 돈을 지금 모았고, 어디 reroll 한번 쳐볼까?
感謝する。
안나, 유키.
感謝してあげるよ。
안나와 유키. 그러면 코코로가 이제 빠지는 게 맞는 것 같아. 코코로가 빠지고 법사 시너지를 가져가 보자고. 오, 상대 스테이지로 가네.
操作の邪魔だよ。どうした？
데미지의 이 퍼센트 회복. 이거를 탱커진한테 줘야겠네.
コードヌル。操作の邪魔だよ。
오, 야, 법사 덱도 괜찮은데? 잘 싸우는데?
どうした？
やりますな。
와, 야, 씨, 뭐야. 한 대 때렸는데 꼴등으로 떨어졌네? <laughs> 템은, 뭐야, 이거. 흡혈은, 뭐야, 이거. 루카가 이렇게 한번에 세 개가 나온다고? 야, 이거는 뽑아주세요 급인데? 세 개까지만 장착 가능하니까 여기다가 놓아주고. 이러면은 엎치고 루카 세 개를 사서 일단 루카를 하나 쓰자.
まだまだ 伸び盛り です。嬉しいよ。
이거는 써주세요급이잖아? 일단은 데리고만 있어도 덱 자체의 파워가 올라가니까. 사실 여기서 이걸 넣어주면은 방어력이 올라가니까 탱커들이 더 튼튼해질 수 있는, 어 뭐야, 암살자 덱이네? 뒤로 넘어오네? 옛날에 롤토체스가 암살자가 뒤로 넘어오는 거였는데 지금은 이제 바뀌었잖아요.
ミヤコは悪くないの。私なきゃ。美しい。
오 뭐야, 지나? 아 근데 템을 다 때려 끼고 있어가지고 지금 엄청 단단할걸?
えい。
그 뭔가 요즘 모바일게임 같은 거 할 때 심심하면은 잠깐 해보기 좋은 게임인 것 같아요.
僕の目がく らむほどの 美し
심심할 때 아주 잠깐 그냥 롤체가 좀 지겹다, 하지만 비슷한 게임은 하고 싶다 라는 느낌으로. 미미, 유키, 새로 고침.
感謝してあげるよ。
자, 이번 판은 지금 이렇게 되고, 기본 보상이 여섯 개, 루피 보유 보너스가 두 개, 연승 보너스까지 포함되어 있고, 지금 현재 패배는 단 한 번도 하지 않았다. 키메라하고 싸움. 야, 이거 길드전에 나오던 보스 몬스터 같은 거 기억하는데.
どうした？
기절관리, 아, 구절도 들어가네. 아이템.
読めてやるな。
타입 시너지를 부여하는 장비를 획득한다. 공속 증가. 오. 미미, 추미.
すみません。
타입 시너지를 걸면은 얘한테 뭘 줄 수 있다 이런 식이구나. 티피 회복, 공격력 증가. 공증 가져가면은 공증 시너지 가져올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우리 카스미한테 주죠. 여기서 지금 더 바꿔줄 만한 건 당장 없지 않나? 시너지가 생각보다 되게 많더라고.
どうした？ナイスです。洗いざらい返しても らう。
상대는 지금 피 팔 남은
はっ、それ。
여기서 지면 쫓겨나는 거야.
海外無双の方。
느낌이 쫓겨날 것 같다.
操作の邪魔だよ。
<laughs>
攻撃するな。
상탈할 것 같은데 여기서?
可愛い僕が応援するよ。
찍!
どう？読めてやるな。
그래서 사실 이거를 재밌으면은 조금 더 해볼까 했는데 음 뭔가 아직은 뭐 랭크전 개념도 없고 뭔가 조금 아쉽다면 아쉽고 그래가지고 음, 이런 게 있다라고 해서 어제 잠깐 해봤다가 <laughs> 야 이런 거 있어! 니들도 해볼래? 하고 해서 잠깐 들고 와보. 묘하게 근데 재밌다니까? 이거는 해봐야 돼. 미사키 루카는 됐고 나나카도 됐고 미사키 네네카 오성짜리 나오네.
私の力が必要ですか？圧倒します。
어디 보자. 미사키가 능력이 뭐니? 아이를 던져서 폭발한다.
入ってもらおう。どうした？
この謎が解けるかい？
あらららら。
음.
え？
상대도 꽤 센데? 상대도 한 번도 안 졌네 지금까지.
なんとお詫びしたら。
敗北の中に美を見
どうした？
질 것 같은데?
どうした？
そこです。
あれれ。
밀고 들어오는 걸 못 막는다.
おかしいな。
いや、勝ちは預けておくぞ。
操作の邪魔だよ。
아, 패시브가 가장 가까운 애 타입을 복사하는 건데 멀리 떨어뜨려 놔가지고 복사가 안 됐네.
次は勝ちます。二度目はあ りま せん。
我、頂上の力 を 得たり。
안나 일단 이성 만들고 지금 나도 spec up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안 하면은 못 따라갈 것 같지?
私の魅力感謝してあげるよ。
미사키, 유키,
感謝する。
안나, 쿄카.
出番ですね。
그러면 쿄카를 써야 되니까 일단 나와봐. 지금 이게 잘, 잘 그 눈에 안 들어오긴 하더라고. 누굴 어떻게 써야 되고 뭐하고 하는 거가 빨리빨리 빨리빨리 안 되더라고.
勝ちは預 けておくぞ。
익숙치가 않아서 그런지.
習った通りです。
敗北の中に
私美を見出し。あちゃー、負けてし もた。
밀리는 거야?
いや、
암살자 덱한테 지금 밀리는 것 같은데?
次は勝ちます。
마법사 덱이어가지고 뒤에서부터 밀려가지고.
二度目 はありません。
센데?
ごめんなさい。
안 되겠다. 따라간다.
탱커 시너지는 지금 받고 있는 건가? 못 받고 있지 않나? 어떻게 받은 거지 탱커 시너지? 얘로 받은 건가? 탱커 시너지를 얘를 통해 가지고 받았네.
おおきに。ありがとね。レベルアップです。
일단 엎치고 그 다음에 하나 더 데려오고, 탱커가 지금 링크가 하나 걸려있으니까 앞쪽으로 빼주고, 미미는 안녕.
邪魔邪魔。ご飯。
そこです。
どうした？こりゃよ。そうね。避けたら許さないわよ。
あわわわわ。
飛んでけー。
마법덱인데 마법이 잘 안 나가네.
それ。
プリンを食べてしまうかも。
習った通りです。
오, 물대포 좋고.
コードヌル。そうね。それ。どうした？
야, 준, 준 프리코네 할 때도 정말 탱커로서 짱짱했는데 여기서도 엄청 짱짱하네.
やりますな。
돈이 없다. 애들 돌파를 좀 해줘야 강해질 것 같은데. 피브이피가 아니고 이번에는 그거고. 음, 하루단의 부활. <laughs>
えい、ナイスです。
はっ。
邪魔邪魔。
가지고 있는 대운으로 업을 칠 것인가 아니면은 그냥 reroll을 돌려서 뽑을 것인가인데,
避けたら 許さないわよ。エンド・オブ・ワールド。冷たいですよ。
업을 쳐서 법계를 하나 더 넣으면 스킬 데미지가 전체 삼십 퍼센트 증가인데, 합친에 하나 더 이러면은 reroll 치죠?
僕の可愛いが溢れて大洪水だよ。 ありがたいこ とに成長してるみたいですわ。
마호 올리고 이사키도 사놓고, 유키는 지금 힘들 것 같은데? 탱커를 여기다가 넣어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소드마스터. 소드마스터가 근데 지금 안 나오지 않나? 어차피 지금 조합 자체가 안 들어가졌네?
どうだご邪魔 邪魔。
이미 잡 시너지를 받고 있는 상태라고 가정을 해줘가지고 그런가 보다.
行くわよ。
とりゃ避けたら許さないわよ。
情報不足。
習った
研究します。
どうした？
야, 갑자기 엄청 강해져서 왔는데?
プリンを食べてくるの。
스킬을 개받아친다. 유키. 와, 순간 밀리는데?
から使いすぎちゃった。
지금 이게 데미지를 오십 퍼센트로 감소시키는 쉴드를 쉴드 마스터. 페코리는 삼성이네. 따라가려면은 나도 지금 뭐 하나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피 이 남았거든요? 쿠루미는 결국 못 찾았고. 일단 업을 치고 법계 시너지를 하나 더 가져가는 걸로 하고.
頑張りなさい。圧倒します。
돈이 없다. 여기까지인가? 난 여기까지인가? <laughs> 일 등이네. 계속 근데 싸우네 하고 또 싸우네 마지막에는.
私だってわよ。とりゃ避けたら許さないわよ。エンド・オブ・ワールド。吸い込め。
可愛い僕が応援するよ。
いやこは悪くないの。冷たいです。
足は預けておくぞ。
勝利の女神が僕に嫉妬したのかな。
생각보다 법사 시너지가 좀 약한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마지막에 오!
習ったどうしてしてしもた。
뭐야? 되네?
と
인원을 하나 더 넣으니까 여기서 이기네.
なかなかやるわね。
이거 앞에도 앞에지만 조금만 조금만 이거 이성 한두 개만 달리면은 될 것 같은데? 하츠네 이성 정도만 나와도 코카 이성까지 바로 지나. 십이월.
ありがとう。
또 미사키 너야? 하츠네.
初音パワーアップ。
이렇게 되면 일단은 음 일단은 그나마 한결 조금 더 나아진 이성이 하나 나왔으니까. 어, 나 아까 얘한테 개말렸는데.
ナイスです。どうした？
や、攻撃。
とりゃ飛んでけ。
オブワールド。
かわいい僕が応援するよ。
冷たいです。避けたら許さないわよ。
어 밀고 들어오는 거가 너무 무섭다.
勝利の女神が僕に誓ったのかな。
え、エンド・オブ・ワールド。
冷たい
어? 되나? 어, 되네?
負けてしもた。
어, 역전 가나, 역전?
邪魔邪魔、悪い子め。
おのれ、おのれ。
오!
となかなかやるわ。
뭐야! 일 등! <laughs> 아, 이런 느낌이거든요?
私たちの勝利ですね。
이런 느낌인데, 뭔가 하다 보니까, 어, 브론즈네? 세상에. 등급이 있었잖아. 이렇게 해서 승리를 하게 되는 방식으로 해서 플레이하는 방식인데, 아무래도 스토리도 있고 뭐 여러 가지도 있고 한데, 이제 기억이 돌아온 캬루가 더해져 전원이 모인 미식전은 원래 세계에 있던 길드하우스의 멤버를 찾아가기로 결심한다.
どうですか、キャルちゃん。私たちのこと 思い出してくれましたか？
캬루가 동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스토리라면 스토리도 있는데, 뭐 이제 자세한 스토리는 여러분들이 직접 즐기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모바일게임 중에서 다양한 게임들을 많이들 하시잖아요.
バトルのことを考えてたらお腹が空いてきちゃいま し た。あ なたも何か食べますか？
그 모바일게임 중에서 이런 것도 있다라는 거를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いらない？本当にいいんですか？
음. 뒤에 캬루하고 코코로 얘기하고 놀고 있고, 음, 개발 비화가 아까 저도 잠깐 이야기 들었는데 만우절날 나왔다가 지금 나왔다 뭐 그런 것 같은데 그런 방식인 것 같아요.
いろんな調整を。デイリーラン キングで毎日のランキングが確認できますよ。
자, 이렇게 비피에 따라서 랭킹, 음, 도감 같은 데 들어가서 뭐 유닛 도감이나 이런 것도 볼 수 있는 것 같고, 캐릭터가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ここは
좀 놀랬어. 나는 뭐 한, 한 스무 개나 있을 줄 알았는데 되게 많은 캐릭터를 가져오고 밸런스도 나름 열심히 최대한 맞춘 것 같다, 이런 느낌이었고, 가차가 맵다라고 하기에는 이 게임은 가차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나오는 캐릭터를 쓰는 롤토체스라.
気が利く な。
음. 마코토. 야, 근데 스킬은 프리코네에 있던 거 그대로 가져온 것 같아. 검을 휘둘러서 적에게 데미지 입히고 반각 구십구 퍼센트 감소시킨다. 이런 식으로 추억 페이지 들어오면은 우리가 스토리 추억도 볼 수 있네요.
もう一度見たい思い 出はこちらで振り返れます。コッコロちゃんの作 る料理 を食べる と胸の奥が ポカ ポカし ます。
그래서 이런 게임이 있다라는 거를 설명드리고 싶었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해보세요. 어, 난, 난 되게 매력 있다고 생각해요.
二人で王宮にも作りに来てもら いたいくらいです。